행돌 다른 요원 안 해보나요? 레이즈나 레이즈 같은 거. 레이즈를 보고 싶구나. 제 레이즈 한 영상이 이제 유튜브에 있긴 하거든요. 그걸 보시면 이제 그런 말 안 나오실 텐데. 나도 다른 요원을 하고 싶거든? 하고 싶은데 숙련도 때문에 지는 일이 발생하면은 나 자신이 되게 싫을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뭐 피닉스 같은 거 뺑 잘못 가가지고 팀 맞아서 이제 진다? 그러면 좀 이제 슬프지 않을까. 하버는 저 숙련도 장난 아니에요. 죄송한데 내가 제일 잘한다니까요. 하버 불멸에서. <laughs> 불멸. 아, 레디언트에서 포함이야. 마찬가지야. 내가 숙련도 제일 좋아. 그 피킹 쓰는 사람 나밖에 없어. 내가 제일 잘해. 아, 보여줄게 오늘. 첫판 바인드 좋고. 바인드면 약간 브림스톤 하고 싶긴 하네. 야, 너 뭐야? 아니, 하버 장인 랭킹 일 등을 요 앞에 두고 하버를 하신다고요? 왜 이렇게 꼴받지? 아니야, 팀의 승리를 위해서 첫판 희생하자. 오늘 이길라고 온 거야 나는. 대신 연막이 두 개니까 조금 일탈을 해도 되지 않을까? 혹시 하버야, 너가 스파이크 들 생각 있나? 슬쩍 한번 줘볼까? 이 자식이 감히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
<laughs> 오, 내가 이겼어, 내가 이겼어. 아, 오케이, 자존심 싸움 일단 이겼어. 하버가 스파이크 설치했다. 내가 이긴 거야 이건. <laughs> 오, 똥 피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쓸어버려라.
맞아요 그거? 하버 형 나랑 같이 있자 여기. 아, 뜨거워! 여기 마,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! 역시 큰일은 연막이 한다.
자극제 신호기 설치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뭐야? 나이스! 역시! 아니 하버 좀 느낌 있는데? 하버를 좀 할 줄 아는 놈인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하버 뭐야? 어?
A.
아니 내가 스파이크 들어야 내가 스파이크 들어야 되나?
마음껏 하자고.
아, 내가 과감하게 안 해서 그래. 나 과감하게 하면 저거보다 잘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왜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냐 근데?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뭐 할 게 없네.
공수 교대.
할 거는 이제부터 만들면 되지. 쇼티로.
연막 투하한다.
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쇼티 왜 됨? 아니 쇼티 들 바엔 그냥 기권 들어요 님들.
다 같이 이동해서 놈들을
진짜로. 이거는 버키가 맞다.
야 완료.
난 버키를 한다 친구야. 나이스. <laughs> 뭐가 불쌍해. 님들 에코 라운드 때 지는 건 당연한 거야. 어? 어디서 날로 먹으려 그래 헤드헌터로. 어? 온다. 어? 이러다 봐.
잡았다.
아! 소바로 소바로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바 슈퍼로우. 진짜 제발. 두 발 남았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로로로로로.
처치.
제발. 아! 필이야 필. 나이스. 야, 하버 왜 이렇게 잘해 이 친구.
어쩌겠어.
하버 장인 랭킹 일 등 난데. 왜 B 비우는 거 맞아요? 아무리 봐도 B 팠을 것 같지 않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들어왔는 것 같은데.
<laughs> 현대인들의 필수 물품 바로 쇼티.
포인트.
다들 나갈 때 핸드폰, 지갑, 쇼티 꼭 챙겨 나가세요. 필수품입니다. 폰, 지갑, 에어팟, 쇼티. 그럼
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거지. 하버 닉네임이 어떻게 어떻게 되지? Fast 템포시. 내가 나은 게 없네 이 사람보다. 설치도 못하고 연막으로서 능력도 약간 딸리고. 아, 하나 나왔던 거 있다. 범죄력. 범죄력은 내가 좀 더 나았어. 그러니까 내가 승리. 수고. 오늘 약간 오멘맵이 자주 나오네. 아니 내가 요새 <laughs> 전적 사이트를 한 봤어. 내가 내가 혹시 하버 승률이 얼마나 되지? 하고 딱 전적 사이트를 봤거든? 하버 승률 열다섯 판 삼십삼 퍼센트, 오멘 승률 열 판 이십 퍼센트. 이 정도면 그냥 트롤 아니냐? 나 왜 이래요? 이번 시즌? 자, 오멘 승률도 이제 올려야겠다. 내가 진짜 오멘 승률 한때는, 아니 상대 메인 연막이 하버잖아. 내 앞에서 가면 하버를 해? 근데 혹시 내가 승률이 이십 퍼센트인 이유가 혹시 셰리프를 안 들어서 그런가? 요새 맨날 일 라운드 쇼티 들긴 하거든요. 근데 현대인들의 필수 물품이 쇼티를 어떻게 참는데? 맞잖아. 이거 어떻게 참음? 비비비. Maybe A?
여기다.
A 커넥터? 아, 있는 거 아니야?
설치.
못 잡냐?
재장전 중.
One heaven.
여기다. 그림자 소환.
아, 나 연막 괜히 쳤다.
시야차 준비 중이다. 그림자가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또 죽는 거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연막을 헤븐에 가리면 안 됐어 저거. 아, 바보다 나. 그냥 무조건 여기 깔고 해체 심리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내가 생각이 많았다. 아. 비비비비비비.
그림자가 간다. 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 설치.
뒤에서 적 발견.
하고.
충격 화살. 날아볼까? 그림자가 간다.
아, 너 맞지. 우와, 이게 안 죽을 뻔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! 개자식아. 오던가. 야, 오던가. 함 뜨던가. <laughs> 캐리.
이제 긴장.
오퍼니까 그냥 안 쓸게요, 그래서. 뭐야. 라즈 라즈 라즈.
저리 비키시지.
어, 안 닿는다. 원웨이인데? 원웨이인데 이 자식들아? 원웨이인데 오게? 열로 떨어지면 어쩔. 우와.
아니 에임이 아, 나이, nice try. 시니프를 들 때마다 느끼는 생각인데 쇼티랑 셰리프 둘 다 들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나? 현대인의 필수물품 쇼티를 이거 안 들라니까 좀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개아깝다. 좋아 죽네? 이게 어딜 봐도 좋아 죽는 것처럼 보여. 아, 저 하버로즈한테 약간 경쟁의식 생기네. 괜히 꼴받네. 일 등 하니까 하버가. 전판 그 하버 같은데 느낌이? 에일지도?
자가 간다. 어디 도망칠
어, 아, 아, 왜 취소했지? 왜 취소했지? 아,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이거 할걸. 소바늘 볼 줄 알았죠. 승률 이십 퍼센트에 오멘이라고?
그림자 소환.
이런 미친놈들?
그림자 소환.
제발 살려줘. 제발. 그렇지, 좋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나이스. 힘들다, 힘들어. Nice, nice, nice.
충격 화살.
야, 왜 그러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럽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무결점 플레이.
이제 아, 그 친구 맞네. 자, 잘하네. 구독! 구독! 구독!